자, 안녕하십니까, 양곰입니다. 아, 오늘도 차량 소개 영상인데요. 아, 일단은 날이 지금 되게 오락가락해요. 그래서 제가 곰돌이 옷을 입어야 될지 그냥 편하게 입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제 편하게 입고 어, 당분간은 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솔직히 이 불포화 지방 많은 사람들은 이 땀이 많아요. 그러니까 좀 이 몸에 흠뻑 진짜 땀에 다 젖는다고 표현을 해야 되죠. 제가 진짜 너무 마, 땀이 많아서 뭐 불포화 지방 많은 사람들이니까 뭐 그건 어쩔 수 없고 뭐 공감하실 겁니다. 팻한 사람들은 <laughs> 공감할 겁니다. 제가 너무 지금 더운데 지금 사실 날씨도 지금 영상 십이 도, 십삼 도 요 정도 됐는데 지금 현재 저는 딱 좋아요. 지금 저는 딱 좋은데 우리 뭐 골피디라든지 뭐 수영이라든지 다른 직원들은 춥다 그러네요. 저는 딱 좋고 아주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도 차 소개 영상인데요. 자, 오늘은 이제 전 제네시스 양곰인가 봐요. 진짜 제네시스만 찍는 것 같습니다. 네, 저 제네시스 양곰이고요. 양곰하면 제네시스, 제네시스 하면 양곰이 <laughs> 어느 정도는 수식어가 박힐 정도로 오늘도 제네시스입니다. 네, 오늘 제네시스 디에이치 모델이고요. 그 전에 일단은 지금 제네시스 지팔십이 풀 체인지 돼서 나왔죠. 그래서 저도 디자인만 봤을 때 아, 굉장히 좋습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너무 이쁘고 어, 약간 또 뒤쪽 보면은 약간 쿠페 형식처럼, 그러니까 얼핏 보면은 저는 개, 제 개인 기준으로는 약간 뭐 에이 세븐 같이 이렇게 쿠페 형식으로 뭐 씨엘에스처럼 이렇게 좀 잘 빠지고 바디라인도 아, 되게 좀 대형차 세단도 충분히 이뻐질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몸소 딱 느꼈던 바입니다. 아, 정말 굉장히 이쁘고, 그래서 일단은 요 모델은 지금 제네시스 디에이치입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고요. 옆에 스펙 띄워드리겠습니다. 십육 년 등록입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십육 년 등록, 주행거리 팔만 구천 킬로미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영원 아무것도 없어요. 보험 이력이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인데 얘는 어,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아쉽게도 사륜은 아닙니다. 후륜 구동 기반 이륜이고요. 아, 추가 옵션이 뭐가 있냐, 컨비니언스 패키지랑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랑 럭셔리 스타일 패키지랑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컨비니언스 패키지는 around view랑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는 차선 이탈 방지랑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갑니다. 럭셔리 스타일 패키지는 이제 그 시트 자체가 좀 더 고급화스럽게 나파 시트가 그렇게 들어가 있는 패키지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는 뭐 다 아시죠? 네, 선루프 들어가 있는 추가 옵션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는 출고 가격만 신차가 오천구백만 원 됐던 차량입니다. 뭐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거의 육천만 원이면은 야, 뭐 옵션 많이 뭐 들어가 짱짱짱짱짱하게 뭐 아주 많이 들어가 있죠. 네. 그래서 일단은 외관 상태 훑어보고 와서 어 제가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를 훑어보고 오셨고요. 이번에 또 제가 저희가 영상 편집 조금 바꿨습니다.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랑 하나하나씩 곱집어서 보는 것도 좋지만은 제가 이상 있는 부분만 딱 집어서 그 부분만 어, 영상으로 바로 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외관 상태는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깨끗한 부분인데 이런 이제 자잘한 스크래치라든지 이제 흠집, 그 다음에 휠 스크래치 그 부분에 대해서만 제가 딱 집어서 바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지금 앞쪽 휠은, 운전석 앞쪽 휠은 굉장히 깨끗하고 쭉 봤었을 때 휀다랑 문짝은 다 특이사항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이 약간 지금 스크래치가 좀 나 있죠. 네, 전체적인 테두리로 보셨을 때 약간의 스크래치가 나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네, 약간 스크래치가 나 있는 게 좀 아쉬운 부분 있고요. 반대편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은요. 자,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은 이 끝에 테두리가 약간씩 여기도 스크래치가 다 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고, 자, 조수석 앞문짝 보시면 여기 조금 전체적으로 약간 솔직히 지저분한 감이 있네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약간 이제 스크래치가 조금 있고, 그다음에 여기도 지금 스크래치 나서 이렇게 터치한 부분도 있고, 어 그다음에 요 앞쪽에 요 문 쪽에도 좀 보시면은 여기도 여기도 지금 그렇고 여기도 여기도 좀 그렇습니다. 네, 요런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앞쪽 휠, 자, 조수석 앞쪽 휠은 여기가 조금 많이 어 좀 긁혀 먹었네요. 네, 여기 전체적으로 자, 요런 부분 쪽에는 휠 스크래치가 조금씩 어, 좀 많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제가 확실히 봐도 좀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일단은 아쉬운 부분이 실내에 이제 전면 쪽에 썬팅 자리 보시면은 이 전차주분이 파시면서 블랙박스를 떼어 가셨어요. 그래서 떼어셨을 때 이 썬팅지가 조금 어떻게 보면 찢겼다 그러죠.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실내에서 보셨을 때는 그 부분만 아쉽지 그 외에는 전혀 특이사항 없습니다. 아, 요게 좀 아쉽네요. 그냥 꼭 그냥 팔아주시지. 아, 좀 아쉽네요. 자, 지금 외관 상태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지만은 조금 요런 게 생활 스크래치라든지 휠 쪽에 특히 조수석 휠 쪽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일단은 요 상태로 그대로 제가 시운전으로 바로 이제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운전 <clears throat> 신운전? 어.
어, 시운전, 어, 시운전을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제네시스 디에이치는 원체 제가 많이 판매를 해서 뭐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잘 아실 수 있고, 또 양곰이 하면 제네시스, 제네시스 하면 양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네, 지금 일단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round view랑 전동 트렁크 같이 묶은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컨비니언스 패키지를 추가하시면은 around view랑 전동 트렁크가 이제 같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 트레드랑 뒤 트레드 타이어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 게 좀 메리트가 확실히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륜이랑 사륜이랑 사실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호불호가 갈리긴 해요. 특히 이제 뭐 제네시스 사륜 타시는 분들은 반응 속도가 늦다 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고, 이제 안전장치가 웬만큼은 다 들어가 있으니까 뭐 브이디씨, 티씨에스, 뭐 자, 차체 제어 장치 이런 건 다 들어가 있으니까는 굳이 요즘은 사륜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건 사실이에요. 네, 그래서 일단 요거는 이륜, 후륜 기반으로 된 이륜 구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지금 도로로 나왔습니다. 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얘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smart cruise control도 작동을 할 건데, 지금 일단은 주행이 팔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갔습니다. 팔십 킬로미터에서 보면은 차체 떨림이라든지 핸들 이렇게 떨림이라든지 한쪽으로 쏠린다든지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제가 일단 바로 지금 cruise control 기능 한번 써볼게요. 자, 일단 지금 팔십이 킬로미터에서 지금 smart cruise control 세팅 해놨습니다. 그리고 일단 핸들로만 조작을 하는 거고, 제가 두 발은 다 띄었어요. 일단 앞에 차는 없고 이 앞에 차 간격을 제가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칸이 그래프 형식으로 총 네 칸이 나오는데 그 중에 두 칸으로만 지금 제가 해놓은 상태고, 일단은 아쉽게도 앞에 신호가 걸려서 브레이크 좀 잡을게요. 지금 브레이크 잡고 있는데도 핸들 떨리는 건 전혀 없습니다. 네, 핸들 떨리는 건 전혀 없이 아주 좋은 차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많은 구독자님들 또는 구매하시는 고객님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능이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여기 보시면은 오토 홀드 기능입니다. 오토 홀드 누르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밟으면은 계기판에 오토 홀드라고 이제 뜹니다. 뜨고 거기 이제 초록색으로 이제 점멸이 되면은 지금 이렇게 드라이브 상태에서 브레이크 뗐는데 앞으로 안 가요. 신호대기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는 기능이거든요. 저는 사실 이 기능 굉장히 좋아하고 많이 좀 사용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이다라는 거를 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신호 대기 중인 상태고, 어, 일단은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신호가 바뀌었으니까 다시 smart cruise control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 네, 지금 이제 앞에 큰 코너가 있기 때문에 한 육십 킬로미터에서 제가 smart cruise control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smart cruise control 지금 세팅돼 있습니다. 똑같이 두 칸으로 지금 제가, 어, 해놨고요. 어, 일단은 이 smart cruise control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거리 뛸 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장거리 뛸 때 계속 다리 왔다 갔다 이제 하시기보다는 세팅해놓고 그냥 핸들만 이렇게 조작하면 되니까는 어, 좋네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부터는 요게 요쪽에 디아이에스가 이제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디아이에스라든지 원래 제네시스 디에이치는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가 다 들어가 있는데, 아셔야 될 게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십삼 년 십이월부터 처음 나왔거든요. 그때 십삼 년 십이월에는 통풍 시트 빼는 옵션이 있었어요. 모던에는. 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십사 년 십이월에 이제 그 출고한 차를 구매하시게 되는 분들 보시면은, 아니 제네시스 디에이치 어떻게 통풍 시트가 빠졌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 당시에는 십삼 년 십이월에는 통풍 시트 빼는 옵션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 실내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해요. 담배 냄새도 당연히 안 나고, 어, 천장 쪽으로 보셔도 뭐 전혀 특이사항도 없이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차주분이 참고로 이제 장기 렌트로 뽑으신 거 맞습니다. 장기 렌트로 뽑으셨고, 어, 요즘은 사실 트렌드라기보다는 요즘은 굳이 자차 자가용 필요 없이 그냥 장기 렌트로 많이 뽑으세요. 이 전차주분도 장기 렌트로 뽑으셨다가 계약기간 끝나자마자 판매를 하신 거고요. 어떤 식이냐, 요즘은 장기 렌트로 신차 뽑으시고 이 년 또는 삼 년 정도 이제 계약기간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이제 인수를 하세요. 어, 자기 앞 명의로 얼마 더 내시고 인수한 다음에 그걸 더 타시고 파시냐, 아니면 그 상태로 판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도 이득을 취하시니까, 네, 매입하는 금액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신 분들 많이도 계시고요. 지금은 계속 크루즈 컨트롤 작동 중입니다. 참고로 제가 왼쪽 차선 잡아볼게요. 자, 지금 제가 칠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다. 칠십 킬로미터 달려서 여기서 지금 제가 한 백 킬로미터까지 올려볼게요. smart cruise control을 보시면은 백 킬로미터로 돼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백 킬로미터로 지금 세팅해놨고, 제가 지금 smart cruise control 작동 중인데 앞에 차가 있기 때문에, 네, 보시면은 앞차가 있죠. 앞차가 있는데도 지금 smart cruise control 때문에 육십 킬로미터 이상이 안 나가요. 엑셀 다 띄었습니다. 참고로. 네, 다 띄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smart cruise control 작동 다 됩니다. 지금 브레이크 알아서 잡아주죠. 얘가 앞차가 서니까는. 이런 게 이제 장거리 뛸 때 가장 좀 좋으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브레이크 밟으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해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지금 운행했을 때 제가 뭐 다른 특이사항은 없었어요. 뭐 핸들이 떨리는 거나 뭐 쏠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아주 좋은 차입니다. 저 이거 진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자신 있게 판매할 수 있고, 실내 자체도 굉장히 깨끗해요. 일단 시트 자체도 지금 럭셔리 패키지라고 해서 시트가 추가되어 있는 옵션인데, 이 시트가 좀 일반 제네시스 디에이치 다른 이제 그 삼삼공 프리미엄 다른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 시트 재질 상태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어떤 게 디자인적이라든지 이게 좀 많이 고급스럽다라는 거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추가 옵션만 해도 백구십팔만 원인가 그렇거든요. 럭셔리 패키지가. 그 값어치를 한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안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굳이 여기에 이거 추가 옵션 안 한 것도 보면은 굳이 별 차이는 솔직히 없어요, 저는. 그래서 이걸 왜 하지? 라는 생각은 있지만은 뭐 하시는 분들은 좋, 좋으셨으니까 <laughs> 하셨겠죠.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시운전은 좀 어느 정도 제가 해봤고요. 뭐 다른 특이사항은 없고, 제네시스 디에이치를 떠나서 모든 전차종 제네시스는 제가 진짜 십오만 킬로짜리도 팔아봤고 이십만 넘는 것도 팔아봤고, 제네시스 비에이치부터 디에이치, 지팔십, 이큐구백, 지구공은 아직 못 팔았습니다. <laughs> 네.
웬만큼 다 팔아봤는데 이상하게 제네시스는 이십만이 넘어가도 문제가 없어요. <laughs> 누유되는 건 한 번도 못 봤어요. 간혹 있는 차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전 누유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솔직히 제가 팔면서. 네. 그래서 그만큼 저번에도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제네 실수로 잘 만들었다 해서 제네 실수차다 랄 정도로 실수로 잘 만든 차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진짜 근데 제네시스 차 좋아요. 지금 바로 공업사로 들어가서 하체 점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하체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팔만 구천 킬로미터예요, 참고로. 자, 한번 볼게요.
타이어는 많이 남았고
그쵸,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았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예요.
아우, 뒤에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나요? 적게 남았네요.
등속 조인트나 터진 거 없고요.
음.
쇼바 터진 거 없고
네.
활대 괜찮고
팔대 링크 괜찮고, 대우 디퍼런셜 오일은 어떤가요, 상태가?
한 번도 안 바꾼 것 같아요. 한번 바꿔 뜯어봐야 되죠.
한, 한번 뜯어봐세요. 네, 뜯어 좀 봐주세요. 자, 자, 여기를 지금 뺀 겁니다. 대우, 어, 저기 대우
아, 아직 깨끗하네 그래도.
깨끗하나요? 이 대우 오일의 용도가 어떻게 되나요?
윤활제 역할을 하는 거지. 잘 돌아가게.
그러니까 후륜구동이니까 이게 지금 얘가 들어가 있는 거죠. 후륜구동 차들은 후륜구동이나 사륜구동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후륜구동이니까
네. 이게 지금 만약에 대우 오일이 썩어서, 만약에 진짜로 썩어서 오일이 늘러붙는다 하면은 어떤 문제점이 생기나요?
이 후륜 기어가 안에 베어링 쪽이 다 망가지면서 차가 운행이 안 되죠.
네. 네네. 아, 아예 그럼 뒤에 바퀴가 잠기나요?
네.
이거는 교환 주기가 어떻게 되나요?
교환 주기는 원래 한 사, 오만에 한 번인데 그거 이거 지금 상태 보니까 한 번은 바꾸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한 번은 바꿨다? 아, 그러면 이제 십만 다 돼가면 이제 십만 킬로 때 한 번 교체를 하는 게 좋겠네요.
네, 그때 바꾸시면 돼요.
어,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즘 차들은 이렇게 언더커버가 다 지금 장착이 돼 있어요. 네, 제네시스도 대형차에 걸맞게 언더커버 장착 다 돼 있고요.
앞에 패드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네요.
아, 앞뒤 패드가 거의 다 달았네요.
타이어는 앞뒤 다 새 건데
네, 타이어 트레드는 굉장히 좋은데,
활대 링크 괜찮고 쇼바 터진 거 없고 후륜이라 앞에는 조인트가 없어요.
어, 활대 링크 괜찮고 쇼바 터진 것도 없고요. 아, 후륜이라서 전륜 쪽에는 앞에 등속 조인트 없나요?
네, 이쪽도 활대 괜찮고 쇼바 터진 것도 없고요.
아, 없고 괜찮고. 자, 하체 쪽에 이제 누유를 점검을 해볼 건데,
거의 위쪽 여기 새 거면 이쪽에서 많이 조금씩 묻어나오거든요.
저쪽이 어디 쪽인가요?
헤드 쪽이거든요. 이쪽은 지금 보이시는 게 헤드 쪽.
아, 헤드 가스켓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쪽에서 내려온 건 전혀 없고요.
네. 어, 네.
이쪽에서도 어차피 헤드, 헤드 가스켓 쪽에 있으니까 이게 <clears throat> 육기통이다 보니까 양쪽에 있으니까 헤드가 이쪽도 헤드 가스켓은 괜찮네.
음, 네. 네. 어, 헤드 가스켓 문제 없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미션 오일 팬이라든지 보시면 여기가 미션 오일 팬인데, 네.
네, 그쵸. 이쪽 미션 팬인데 미션 오일 팬도 뭐 깨끗한, 예.
뭐 새는 것도 없고.
엔진 오일 팬도 괜찮아. 이게 만약에 세면은 언더커버 하, 이쪽은 타이밍 체인 커버 쪽 되는 건 전혀 없고, 위쪽에서도 이건 잘 보이니까요.
네.
위쪽에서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하체 쪽에는 전혀 특이사항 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럼 차 내려서 한번 엔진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 커버를 뜯어보고요.
일단 겉벨트나 베어링 쪽에는 이상 있거나 그런 거, 뭐 갈라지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음, 벨트 상태 굉장히 양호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위에 이쪽 로커 커버 가스켓 쪽에서도 새는 거 전혀 없고요.
네.
이쪽도 새는 거 전혀 없고요. 네.
제네시스가 저도 팔면서 이 누유되는 거를 진짜 잘 못 봤어요, 제가.
네, 누유가 잘 안 돼요, 이 차는.
이 차는 진짜 고질병이 없죠.
그렇죠? 이 차는 뭐 특이사항, 뭐 이렇게 잔고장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 나중에 소모품만 자주 바꿔주시면은 뭐 큰 문제 없이 탈 수 있어요.
음. 근데 제네시스 자체가 원래 뭐 잔고장이 나거나 그런 차는 아니죠?
그렇죠?
네.
잔고장이 나거나 그런 차는 아니에요.
혹시 이제 그 정비사 쭉 하시면서 제네시스 차종에 뭐 특별한 고질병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있으실까요?
딱히 고질병은 없는데 다 그냥 소모품이 관리가 안 돼가지고 온 차들인지,
그러니까 뭐 소모품이라고 하면 오일류 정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거라 아니면 점화 플러그나 플러그 이런 거.
음. 점화 플러그나 플러그.
네.
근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뛰어봤을 때 확인해봤지만은 점화 플러그나 이런 건 특이사항 없었다.
그렇죠. 이제 근데 이제 좀 팔만 구천이다 보니까 이제 원래 한 십만쯤엔 한 번씩 바꿔주셔야 돼요, 주기가.
음. 점화 플러그를.
네.
어. 근데 지금은 뭐 지금 문제되는 거는 전혀 없다 이거죠?
굳이, 예. 네.
그러면 엔진룸 쪽에도 전혀 특이사항은 없다 이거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네시스 디에이치에 대해서 보셨는데요. 제가 시운전 해봐도 전혀 특이사항도 없었고, 하체 봐도 전혀 문제사항도 없었고, 진짜 문제될 것도 없고, 공업사 우리 부장님 말씀으로도 봐도 제네시스는 뭐 진짜 잔고장이 안 나는 차고 문제가 되지 않나요. 근데 어떤 차든 간에 소모품만 관리 잘 하시면은 십 년, 이십 년 또는 뭐 십만, 오십만 쭉 평생도 탈 수 있을 정도로 소모품만 잘 관리해 주신다면은 어떤 차든 간에 제네시스를 비롯해 어떤 차든 간에 어 좀 잘 타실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그걸 떠나서 제네시스 자체적으로도 봐도 문제되는 게 전혀 없었어요. 다시 한 번 더 옆에 스펙 띄워드릴게요. 십육 년 등록에 팔만 구천 킬로미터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이륜입니다. 사륜이 아닌 이륜이고요. 추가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디에이치 모델이라 보시면 되고, 장기 렌트 이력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실 수도 있지만은 장기 렌트 이력, 즉 한 사람이 신차 뽑았을 때 렌트카로 뽑아서 쭉 운행하시다가 계약기간 끝나자마자 자기가 매입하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파신 그 이력은 있습니다. 스펙 치우고요. 성능지 올려드릴게요. 성능지 보시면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 진짜 뭐 전혀 사고도 없고, 하차, 하차, 아, 하차? 하체도 뛰어봤어도 <laughs> 전혀 누유되는 것도 없었고, 뭐 특이사항도 없었고, 심지어 뒷 대우 오일이라 그러죠. 편하게 예, 대우 디퍼런셜 오일도 뭐 깨끗하고 전혀 특이사항도 없는 아주 좋은 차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 금액이 남았는데 항상 저는 저렴하게 드리려고 하니까는 우리 구독자님들 잘 봐주세요.
<laughs> 항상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최종 금액 말씀드리기 전에 앞뒤 브레이크 패드가 상태가 거의 다 됐습니다. 네, 소모품성이니까는 제가 교체해드릴 겁니다. 출고하면서 앞뒤 브레이크 패드랑 엔진 오일 교체 작업 해드릴 겁니다. 네, 최종 구매 이천육백이십만 원까지 주세요. 이천육백이십만 원. 네, 이천육백이십만 원까지 주시고 나머지 브레이크 패드는 제가 다 교체를 해드릴 거고, 어차피 저는 출고할 때 엔진 오일 자체적으로 교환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천육백이십만 원까지 주시고 나머지 소모품은 제가 어, 쫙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보면은 이번 주 이제 지나가면은 다음 주가 사월 중반으로 벌써 접어듭니다. 네, 코로나 사태가 지금 발생한 지 거의 삼 개월이 넘었는데 이게 좀 시기가 빨리 좀 아물고 좀 일상생활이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답답하고 우리 보시는 구독자님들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또 올해는 뭐 꽃구경은 못 가지만은, 뭐 저 원래 안 갔습니다만은 <laughs> 꽃구경 못 가지만 내년에는 정말 제가 뭐 사랑하는 여자랑 갈 수 있게끔 응원 많이 <laughs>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날이 풀리면서 코로나도 좀 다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진심으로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고요. 아, 우리 구독자님들도 항상 행복하시고, 행복한 건 당연한 거지만 제일 중요한 건 건강하시고 우리 오래오래 봐요. 꼭 <laughs> 우리 다 같이 저, 저랑 고객님들, 구독자님들 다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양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신 신었다. 꽃가신 꽃가신 신었다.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신고 뛰어보자 발짝.
쿵!
난 괜찮지? 괜찮지? 자, 밥 먹으러. 아우, 배고프다. 주행거리 팔만 팔만 구천 킬로미터. 아, 왜 자꾸 내가 매입한 차 주행거리를 잘 몰라. 음, 아주 좋은 가죽, 에, 좋은 가죽, 에, 뭐, 또 오늘도 고장났습니다. 네, 다시. 요런 부분은 좀 이제 휠 스크래치가, 왜, <laughs> 다시 할게요. 미안하다. 오늘도 고장난다. 다시. 자, 요런 부분 쪽에는 휠 스크래치가 일단은 요 상태로 그대로 제가 시운전으로, 어, 저 시운전으로? 어, 다시 다시. <laughs> 시운전으로.
초록창에 양곰카를 검색하시면 영상에 나온 차량들 외에도 더욱 많은 매물을 볼 수 있으니 홈페이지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